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의 시작입니다. 뉴스를 보면 정치와 경제 소식을 많이 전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정치와 경제에 집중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약 2000년 전 예루살렘도 비슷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정치와 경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나라만 전하셨습니다. 세상의 정치와 경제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순간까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언제일지, 이스라엘의 정치적 독립이 언제일지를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고 예수님이 다윗 시대의 영광을 가져다 주실 분으로 기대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장을 통해 교회가 시작된 과정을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의 행적, 승천하시며 남기신 명령, 기도하는 사도들의 무리, 맛디아가 사도로 뽑힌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당시 유대인들은 정치와 경제 외에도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다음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궁금해했습니다. 사도행전 첫 장은 기독교를 다른 모든 종교들과 구분지어 줍니다. 다른 종교들의 창시자는 자신의 일생 동안에 그의 사역을 완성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누가는 예수께서 그 사역을 단지 시작하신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이전에도 글을 썼습니다. 누가복음 1장 3절에 그 모든 일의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로 알았노니. 데오빌로는 하나님의 친구라는 의미이며 누가의 후원자의 가능성이 높지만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2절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이렇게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이어지는 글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와 억압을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구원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조상들이 애굽에서 400여 년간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 구원해 달라고 하소연했듯이 그들도 하나님께 구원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다윗 시대 이상으로 영화롭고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를 다시 얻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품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같이 강한 구원자가 나타나서 로마를 물리치고 다윗 시대의 영화를 재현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모든 기대를 충족해 주실 줄로 믿고 따랐습니다. 다윗 시대처럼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그들에게 몸소 자기를 보이는데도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파하고 가르치기 위한 예비 단계로만 활용하셨습니다. 요한에 따르면 예수님은 다락방에서 이미 사도들에게 진리의 영이 그가 그들에게 가르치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며 또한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수 없었던 것들을 다 보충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약속된 선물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예루살렘에 머물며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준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의 약속이었으며 그분 자신의 약속이었고 또한 선물이나 약속을 세례라고 부른 세례 요한의 약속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하나님 나라와 제자들에게 임할 성령이었습니다. 다시 제자들의 질문을 통해 그들의 관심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원하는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여전히 민족주의적인 열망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국가적 독립을 회복시켜 주시리라고 언제냐고 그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 약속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정치적이고 영토를 가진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민족적 나라를 기대했습니다. 그들은 그 나라가 즉각적으로 설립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알 바 아니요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제자들의 시야를 넓혀 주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성령님께서 권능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실 것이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권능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권능은 인간 나라의 권능과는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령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하나님의 통치국가입니다. 그것은 군인이 아니라 증인에 의해서, 전쟁의 선포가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 군사력, 정치적인 술책, 혁명적인 폭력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제자들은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제 제자들의 관심사는 다시 오실 예수가 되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에서 1km 정도 거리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그 이상의 거리를 걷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자들은 십자가 사건 때처럼 생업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한번 주님을 배신하고 떠났다가 용서받은 경험이 있기에 다시 만난 주님의 명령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제자들은 다락방으로 올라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누가는 기도하는 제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였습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그런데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이 드디어 직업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물고기 잡으러 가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의 관심사는 더 이상 물고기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기도하면서 깨달은 바를 120명의 무리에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베드로는 이렇게 기도하고 깨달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베드로는 이제야 진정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처음 베드로를 부르셔서 하셨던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의 진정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사도의 자격은 예수님께 개인적으로 사도로 임명받는 것, 역사적 예수를 목격한 경험, 예수에 의해 그의 이름으로 말하도록 권위를 부여받고 명령받는 것, 그들의 가르침에 영감을 불어넣기 위해 예수의 영에게 능력을 받는 것, 이 네 가지가 주요 조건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통해서 행하시고 가르치시는 일을 계속하셨습니다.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우리에게 소개하는 사람들도 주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던 무리들의 관심사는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사람을 뽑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처음부터 항상 함께 다녔던 사람 중에 두 사람을 추천했습니다. 유스도와 맛디아였습니다. 사도들은 두 사람을 앞에다 두고 기도했습니다. 인기 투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 그것이 누구인지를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였습니다. 사도들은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었습니다. 맛디아는 유다 대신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도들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지켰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관심이 있었던 유대인들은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유다는 불의한 삭스로 밭을 샀지만 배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오직 권력과 돈에만 관심을 두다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구원의 길에서 멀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언제인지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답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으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복음을 전했고 기독교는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현실의 고통은 결국 끝이 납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이행하면서 현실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사도들의 관심사는 기도와 말씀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면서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관심사가 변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자 제자들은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명령하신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졌습니다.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달은 것입니다. 현실의 어려움이 감당하기 어려울 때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어지는 사도행전 2장에서 제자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초대교회에 임하신 성령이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하늘로 가신 모습 그대로 속히 오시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구원자 되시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